화면에서 특정 거리가 뜹니다. 화면에 뜬 거리를 거리 측정 센서로부터 예상해서 줄 위에 섭니다. 실제 거리와 내가 예상한 거리의 오차를 말해주네요. 전시물이 어떻게 사람이 서 있는 곳의 위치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부산과학체험관 사 층 거리 맞추기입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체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밑에는 거리 측정 센서가 있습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화면에서 거리 감각 테스트를 시작한다는 문구와 함께 체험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특정 거리를 제시하면서 시작선으로부터 거리를 예상해서 서라고 합니다. 화면에 뜬 거리를 거리 측정 센서로부터 예상해서 줄 위에 섭니다. 화면에서 제시한 거리와 내가 예상한 거리의 오차를 말해줍니다. 기계는 어떻게 거리를 측정한 것일까요? 그 원리는 바로 빛의 속력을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빛의 속력은 일 초당 이억 구천구백칠십구만 이천사백오십팔 미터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거리 측정 센서에서 빛이 나오고 빛은 줄 위에 서 있는 사람에게서 반사됩니다. 반사된 빛은 다시 거리 측정 센서로 돌아오게 되어 인식합니다. 거리 측정 센서는 빛을 발사한 시간부터 빛이 사람에게서 반사되어 다시 들어온 시간 사이 간격을 측정합니다. 빛은 센서로부터 사람까지 거리를 왕복했기 때문에 빛이 이동해서 다시 돌아온 시간을 이로 나눠주고 빛의 속력을 곱해주면 센서로부터 사람이 서 있는 거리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빛을 활용한 거리 감지 센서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예시로는 로봇 청소기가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는 거리 감지 센서가 있어서 로봇 청소기에서 빛을 발사하고 그 빛이 벽에서 반사되어 다시 로봇 청소기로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해 벽과 로봇 청소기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여 벽과의 충돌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자동차 충돌 방지 센서가 있습니다. 자동차에도 거리 감지 센서가 있어 주변의 벽이나 자동차로부터 거리를 측정하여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거리 감지 센서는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다방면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과학체험관 사 층 거리 맞추기였습니다.